표의 디자인 바꿀 때는 표 안쪽을 클릭하게 되면 위쪽에 표를 편집할 수 있는 도구들이 위쪽에 뜨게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표 만들기는 표를 하나 더 만들 수가 있는 거고, 여기 그리기 모양이 있죠? 눌러주시게 되면 표가 이렇게 그려져 있을 때 열을 좀 더 쪼갤 수도 있고 줄을 좀 더 쪼갤 수도 있습니다. 선을 더 그려주는 아이콘이고, 바깥쪽 클릭을 하게 되면 또는 ESC를 누르게 되면 해제가 됩니다. 그리고 이건 지우개 모양이고요. 지우개는 선을 지워줄 때 사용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표 속성에 들어가서 표의 정확한 속성 지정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습니다. 자, 이 옵션을 어떻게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여기 나오는 디자인이 달라지게 됩니다. 만약에 테두리를 꺼놓고 내가 여기 있는 기존에 있는 디자인을 클릭을 하게 되면 이 디자인을 전체를 따라가지 않고요. 테두리는 제외하고 나머지 부분이 이 디자인을 따라가게 되는 겁니다. 또 회색조 옵션에 체크를 하게 되면 여기 나오는 전체적인 디자인이 회색조 계열로 바뀌게 되고요. 회색조에 해당하는 어떤 디자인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 이 부분과 이 부분과 맞물려서 선택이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여기 이 부분에서 표 안쪽에 채우기 색상이나 테두리 종류, 두께, 그리고 테두리 어느 부분에 적용을 할 건지 셀 음영, 테두리 색을 직접 지정할 수 있습니다. 표 마당에서는 제공되는 여러 가지 디자인들이 나오고 여기 나와 있는 것들이 그대로 나오기도 하고요. 더 다양한 내용들이 나오기도 합니다. 자, 여기에서 적용을 어떤 디자인을 적용할 건지 여러 옵션을 설정을 해서 디자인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 표에 F5를 눌러서 전체를 다 선택을 해 주었고요. 자, 일단 한번 이것부터 해볼까요? 여기 표 그리기 눌러주면 선을 더 이렇게 넣어서 쪼개줄 수 있는 겁니다. 그 해제를 할 때 ESC를 한번 더 눌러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지우개 모양은 지워주실 수 있는 겁니다. 선을 지워서 이렇게 합쳐주실 수 있습니다. ESC 누르면 해제. 그리고 차트 만들기는 표에 입력한 자료들이 있을 때 이 자료를 토대로 차트를 만들 수가 있는 거고요. 표의 속성 부분에서 표를 어떻게 취급을 할 건지 정확한 크기, 그리고 여백, 표가 있으면 텍스트와 여백을 어느 정도 유지를 할 건지, 그리고 표 탭에서 셀의 안쪽의 여백도 지정할 수 있고요. 셀 탭에서는 텍스트가 입력이 되어 있을 때 텍스트의 정렬에 관련된 것과 선택하고 있는 부분의 셀의 정확한 크기, 안쪽 여백 이런 것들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옵션과 오른쪽에 여러 가지 표의 디자인이 있는데요. 저는 이 표 전체에다가 먼저 자, 이런 디자인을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 자, 이런 디자인이 적용이 되었고요. 또 여기 옵션에서 첫째 칸을 강조하는 형태로, 그럼 첫째 줄이게 되겠죠. 첫째 칸을 강조하는 형태로 이렇게 옵션을 체크를 하게 되면 첫째 칸을 강조한 여러 디자인 목록이 이렇게 뜨게 됩니다. 자, 클릭. 이렇게 하게 되면 아까 디자인과 약간 디자인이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오른쪽 부분에 테두리가 없는데 마지막 칸 여기도 강조를 해볼까요? 체크를 했을 때 이런 식으로 디자인 목록이 좀 더 바뀌게 되죠. 그리고 셀 배경을 적용한 형태로 체크를 하면 배경이 들어간 여러 가지 디자인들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테두리 꺼주고, 자, 여기 보시면 여러 테두리가 있는데요. 자, 이 테두리 적용을 하게 되면, 이 디자인 적용을 하면 테두리는 원래 있던 대로 유지가 되고 테두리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이 이 디자인을 따라가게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 회색조 한번 체크를 해볼까요? 그러면 표의 디자인이 회색조 형태로 이렇게 바뀌고 이런 디자인을 적용할 수 있는 겁니다. 테두리에 체크해서 이렇게 디자인 또 바꿔보시고요. 그 다음에 표 채우기는 직접 선택하고 있는 셀에다가 채우기 색상을 적용할 수 있는 거고, 테두리의 종류를 여러 가지 종류로 선택을 해서 테두리 적용할 수 있습니다. 선택하고 있는 부분에 지금 선택한 이 디자인을 적용, 모든 테두리 적용해 볼까요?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음영은 현재 색상에서 음영을 약간 달리해 줄 수 있는 거. 음영 증가해 주게 되면 약간 더 어두운 색상으로 바뀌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표 마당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표 전체에다가 제공되는 이러한 디자인을 적용하실 수 있는 겁니다. 노란색 조 이런 디자인으로. 이때 셀 배경은 제외하고 배경은 원래 있던 걸 유지하고 이 디자인을 적용하고 싶다면 배경 꺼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테두리는 아까 방금 설정한 디자인을 따라갔고 배경은 원래 있던 배경 색상이 그대로 설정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표마당에 다시 들어가서 이번에는 파란색 조로 넣어줄 건데 배경 적용할 거고요. 그리고 여기 제목줄 강조가 되어 있었는데 강조되지 않은 형태의 디자인으로 설정 눌러주시면 이런 디자인을 따라갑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